소사님 엔진 히팅입니다. 토크롤 열 바퀴 돌리고 아 떨어졌어요. 스로틀이 안 먹는갑니다. 대신에 서보는 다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느낌, 아니, 느낌이 스로틀이 안
아,
못 걸겠어. 원래 안 갑니다. 여기 있네.
녹, 녹고내면 그냥
드는 장면 뭐 이제.
아 옆에 거만 옆에만 갔으면 완전 됐는데 풀숲인데.
랜딩 기어만 나갔나?
우와.
엄청 튼튼해요.
끼만 했네?
네, 엄청 튼튼해요.
이야. 일단 들어야지, 들어야지. 어, 지금 엘리 나갔다.
어, 엘리 한 재훈이 형한테 새거 하나 받아놓은 거 있는데 딱 여기.
아, 다행이다.
예.
스로틀 서보가 안 움직이는 것 같아, 소리가.
예. 어, 칠구오삼.
자, 나 이거 조심해.
그거 그거 호, 토크롤 많이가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칠구오삼이에요. 이거 백방에.
서보 서보 나갔다고요.
예.
그러면 근데 스르르 꺼지나 본데. 아, 스르르.
아니, 서보가 아예 안 먹은 거지. 로우에서 하이로 안 당겨진 거야.
아, 시동 걸어보면 돼요. 저번에도 시동 걸어갖고.
이게 소리가 아예 안 나.
어, 아예 죽었다니까.
아,
야, 근데 진짜 랜딩 기어 튼튼하다. 저 알루미늄 저렇게 휘었는데도 저 안 뽑혔어.
아, 이- 이게 좋아요, 랜딩 기어가. 이거 피면 돼. 이거, 이거 피면 돼요.
예, 피면 돼요.
뭐야.
피면 돼요. 맞아요.
피면, 몇 번 피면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피면 돼요.
아니, 이거, 이게,
여기서 지금 바로 펴버려요.
근데 이거, 잠 이거 어디다 올려놔야 돼?
이 랜딩 기어가 효율이 제일 좋아요.
아, 여기 잠깐 다시.
아, 저기 올리는 거 없나? 그 가위?
아, 올릴 필요 없고 그냥 세움만 주세요. 피게 바로.
어디다, 어디다, 어떻게 하라고?
피면 돼요. 한번 띄우려고 바로.
어.
소장님 펠라 뭐 드려요?
잠깐 이거 풀어봐야 돼, 근데.
어!
예, 일단은 랜딩 기어부터 다시 펴겠습니다.
자, 사고 있을게요.
금방 피거든요, 이거. 와, 이거는 좀 금방 피기는 어렵게.
야, 저, 조심해. 아, 저 렌치를 잡고 해. 밑에 바닥 튀는 거 아니야? 뜯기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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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피지 마.
뜯길 것 같은데?
에, 밑에 뜯겼다.
밑에 뜯겨.
뜯겼다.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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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이, 어우, 에이, 에이, 그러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빼고 해야 돼, 빼고.
어, 아, 얘 뜯길 것 같아.
근데 얘가 밑에가 튼튼해서 이렇게 해도 안 나가요.
어우, 어우.
얘, 얘는 튼튼해요.
와. 아니, 쓰, 와, 알루미늄보다 얘가 더 튼튼하네.
쉐로 만들어놨나?
이게 엣지가 엄청 튼튼해요.
진짜 튼튼하네.
와, 이게, 야씨.
아, 이게 프레임이 퉁, 통짜 프레임인가 보네. 어, 야, 저, 천천히,
어,
날개는 약해.
천천히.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해.
날개는 날개는 약해.
일단 됐어. 이 상태에서 일단 스톱. 스톱.
야, 어, 힘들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일단, 이거 더, 됐어.
아, 많이 폈네.
더, 더 안 펴도 돼, 이 정도면.
힘들어. 아, 펴야 돼.
어, 얘 부서졌다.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잡아야 돼.
예, 그건, 저는 있대요.
아, 이거는 뭐 그냥 붙여도 될 것 같은데?
어.
그거 붙이면 돼요.
어. 근데 왜, 왜 그래 되는데, 비행기가?
아이씨, 또 스로틀 서보 죽었는 것 같아요.
또!
느낌이. 예.
저번에 백 씨씨도 그러더니.
근데 아, 안 움직여.
저번에도 스로틀 서보 죽었잖아. 네.
스로틀 서보 세팅을 잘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참. 제가 그렇게 핫발입니까?
<laughs> 아, 맞다.
저 서버 세팅도 뭐 딸리 필요하나?
근데 기체를 두 대나 같은 증상으로 지금 보냈잖아.
아, 맞네.
그러니까 뭔가가 있어 지금.
귀신 끼고 가야 돼서 뭐하고.
아니 아니 아, 아, 야,
하이테크하고 나는 아무 상관이 없음, 일단은.
예.
스로틀 서보가 어디 거야? 메이커가 일단.
하이텍 칠구.
<laughs>
칠구.
또 칠공오네.
나하고는 상관없어.
윤재호 또 톱이에 또.
몽키 큰 거 있는 분! 몽키 큰 거 있는 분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몽키 내가 가, 갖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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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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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잠깐, 잠깐 들어봐요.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오, 내가
아니, 전원 끄보죠. 전원 끄고 시작하죠.
응.
윤재호 비행기 접어라.
이걸 끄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캐노피 열어서 봐야지.
예.
자, 아니 왜 멀쩡해?
바이스? 몽키, 몽키.
몽키도?
예, 몽키.
와, 바이스플라이 끝내주네요.
나 이거 손으로 못 피겠다. 이거 무슨 손으로 피고 이거.
아휴, 우리 소사님.
아, 이거를 풀은 다음에 저기 망치로 때려야 돼요.
이게
와이스 무슨지 뭐 해야지.
네. 여기서 안 돼.
두께가 지금 장난이 아닌데. 아니 이렇게도 날리고 또 뭐.
내 생각에 이 정도면 튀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만져봐봐. 그러니까 여기서 뚫어야 돼.
어, 나 아니, 근데 스로틀 서보가 지금 안 먹잖아요.
어, 소리는 안 나. 일단 까봐요, 그러니까.
자, 이거 내릴까요? 너무 춥다.
잠깐 요거 요거 바로 펼게요. 잠깐만요. 금방 펴거든요. 아, 필수 좋네. 제가 해봤습니다.
이거 좀 내리 저기 아 찍고 있어 지금?
예.
아 이거 좀 이거 이거 이걸 좀 내리게.
왜요?
왜요?
아 햇빛이 옆으로 이제 들어오잖아.
어.
에이, 이거
너무 더워서 안 돼.
효과 있나?
아니 확 내려가요.
몽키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이거 또 안 돼.
커야 되는데 몽키가 이거밖에 안 돼요.
필펜.
한 번 더 잡아줘야 되겠다.
예, 여기.